말씀을 가까이하는 제자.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신명기 6장 4절에서 5절 말씀. 아멘. 이스라엘 사람들은 아주 오랫동안 애굽에서 종으로 살았어요. 애굽 사람들이 이스라엘 사람들을 너무너무 힘들게 괴롭혔어요. 이스라엘 사람들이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하나님, 우리를 이곳에서 구해주세요. 라고요. 하나님은 기도를 들으실까요? 맞아요. 하나님은 기도를 들으시는 분이세요. 하나님은 이스라엘 사람들의 기도를 들어주셨어요. 모세 할아버지를 부르시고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이끌어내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모세 할아버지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애굽에서 탈출했어요. 야호! 홍해 바다를 갈라주셔서 그곳을 건너가기도 했어요. 홍해 바다를 건너고서는 간 곳이 광야였는데 모세 할아버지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광야로 들어갔어요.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밤에는 불 기둥으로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꼭 지켜주셨어요. 하늘에서 먹을 것도 내려주셨어요. 혹시 우리 유치부 친구들 알고 있나요? 하얗게 생긴 게 아주 아주 꿀같이 달콤한 것이었는데 바로 만나라는 음식이었지요. 이렇게 광야에서 40년이 지났어요. 그리고 나서 어디에 도착했냐면 하나님께서 약속하셨던 가나안 땅이 보이는 곳에 도착했어요. 모세 할아버지가 백성들에게 이야기했어요. 이제 여러분은 곧 가나안 땅에 들어가 살게 될 거예요. 그 전에 여러분이 꼭꼭 기억하고 따라야 할 것이 있어요. 백성들은 모세의 말을 귀 기울여 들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잘 들으세요. 우리 하나님은 오직 한 분 여호와이십니다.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세요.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꼭 지켜 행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저기 저 보이는 가나안 땅에서 살게 될 때 하나님께서 복을 주실 거예요.
들으세요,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는 하나님만 사랑해요. 가나안 땅의 사람들처럼 우상을 만들면 안 돼요. 하늘의 새도, 땅의 동물들도, 바다의 생물들도 그 어떤 것으로도 하나님의 모습을 표현할 수 없어요. 이것들에게 절해서도 안 돼요. 오직 하나님만 섬겨야 해요. 우리는 하나님을 눈으로 볼 수 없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어요. 기억하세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애굽에서 구원하셨잖아요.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을 꼭 기억하세요. 자녀들에게도 말씀을 가르치세요. 집에 있을 때도, 길을 걸어갈 때에도, 자기 전에도, 아침에 일어날 때에도 언제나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세요. 따르세요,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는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며 살아야 해요. 말씀을 손에 메고, 말씀을 이마에 붙이고, 말씀을 집 문기둥과 문에 붙이세요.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우리 친구들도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셨어요. 그래서 우리도 하나님을 사랑하고 말씀을 가까이 하며 살아야겠지요? 우리 친구들 아침에 눈을 떴을 때 잘 보이는 곳에 말씀을 붙여두세요. 말씀을 읽고 말씀을 외우며 하나님을 생각해요. 우리 친구들 밤에 잠을 자기 전에도 하나님의 말씀을 읽어요. 아빠, 엄마가 말씀을 읽어주실 때 쫑긋 귀를 기울이고 하나님 사랑해요. 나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말씀을 가까이 하는 하나님의 자녀예요. 라고 고백하세요. 하나님께서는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을 사랑하고 말씀을 가까이 하며 살아가는 것을 아주 아주 기뻐하세요. 우리 친구들, 선생님을 한번 따라해 볼까요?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을 사랑하고 말씀을 가까이 해요.